흑이 승부수를 던지며 판을 흔듭니다. 하지만 백은 중요한 급소를 놓치지 않고 차분하게 받아내며 위험한 싸움을 실리로 바꿔내는 안정적인 흐름을 이어갑니다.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하변 전투의 마무리 단계입니다. 흑이 하변 좌측에서 길게 늘어선 형태로 집을 확보하려 하고 있고 백은 그 아래쪽과 우하쪽에서 연결과 집 모양을 동시에 챙기며 실리를 크게 가져가고 있습니다. 흑은 최선을 다해 집을 챙기고 안정시키고 있지만 문제는 백의 하변 집이 이미 상당히 커졌고 중앙 역시 백의 기세가 더 좋다는 점입니다. 흑이 상변에서 큰 실리를 확보한 장점이 있지만 하변과 중앙에서 백이 꾸준히 득점을 이어가고 있어서 전체 판세가 조금씩 벌어지고 있어요. 백이 하변의 마지막 약점까지 정돈한 모습이 보입니다. 백 입장에서는 더 이상 위험 요소가 없고 하변에서만 해도 확정집 차이가 꽤 크게 벌어진 상황이에요. 반대로 흑은 지금부터는 반전할 수 있는 곳이 거의 사라진 상태예요.
중앙 좌변을 보면 백과 흑이 서로 얽혀있는 형태인데 여기에는 아직 끝내기 이전의 수읽기 여지가 남아있습니다. 흑이 단순히 살아만 있는 형태가 아니라 약간의 끝내기와 선수 교환에 따라 집으로 이어질 여지가 꾸준히 남아있어요. 백이 형태가 두터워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살펴보면 상변 아래쪽과 중앙 사이에 약간의 끊김 맛이 남아있어서 흑이 정확하게 찌르고 젖히면 백이 한두 수를 더 써서 연결해야 하는 부담이 생깁니다. 하변과 중앙 하단을 보면 백이 이미 넓고 안정적인 터전을 깔아놔서 흑이 단번에 뒤집을 수 있는 폭발적인 변화는 나오기 어렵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흑이 계속 상변과 중앙을 두드리는 건 아직 끝내기에는 이른 시점이라 한 번 더 판 전체를 흔들어 보려는 마지막 중반 승부수라고 할 수 있어요.